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하얀색 집게를 얹어볼 거예요. 밑에 토핑 엄청 많아요. 내 거 핸드폰으로 들어가. 아, 지금 시간이 너무 빨라서 못 들어오시는 건가요? 제 노래를 하나 틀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노래 트는데. 자, 틀겠습니다, 여러분. 여자친구의 여름여름에를 틀어드릴게요. 조용히 해.
120분간의 클라이맥스.
이건 광고입니다, 여러분.
The operatic section comes in. 전 세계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한다. 함께 열광하라. 극장에서 꼭 만나. 보헤미안 랩소디 10월 말
저희가 저희 반에서 여자친구 댄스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거기서 힘뽀는 유주고 얌뜨이는 은하고 예라는 예린이고 저는 소원이에요. 제 파트 나오네요. 여러분 잠시만요.
왜? 아까 실시간은 켤 수 있을 때 한 7분 정도, 8분 정도 켤게요. 근데 그 전까지 틀 수도 있어요. 몰래 켜는 실시간이어가지고. 이거 되게 글리터들 많죠? 조금 더 넣어볼까요? 이제 다른 노래를 틀어보겠습니다. 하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노래가 여러분 노래 좀 찾을게요. 한 여자아이들 한.
니베아의 마음을 나누세요. 니베아
아, 지금 옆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은 제 동생인데, 제 동생도 아이패드를 벌렸는데 아이패드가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하는 동안에 지금 핸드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것처럼 말을 건넸다. Remember you remember remember what you said. 너는 마치 무슨 약을 먹은 마냥 변했다.
엄마 지금 어디 계셔? 지금 노래 틀고 있고요. 저는 실시간을 켜고 있습니다. 이 느낌 정말 좋아요.
널 잊으리라. 저리 가 보지마 돌아보지도 마. 저리 가 보지마 돌아보지도 마. Do you remember, you remember, remember what you said? 어떤 말도 못했던 채 너를 보냈다. Don't you remember, you remember, remember what you said? 마치 무슨 약을 먹은 마냥 변했다. 변했다. 또 그날 사랑처럼 뻔했다. 유리 상자처럼 너는 날 너무 원했다. 돈 지가 건넨 말 거짓말이었다면 넌 세상 제일 못났다. 똑같지. 엄마가 했던 말 전부 다 맞지. 사랑은 까맣게 변했다. 돌릴 수 없게 다 지웠다. 오늘 난 내 기억 속에서 널 없앴다. 차갑게 나를 본다. 남인 듯 돌아선다. 난 멍하니 서 있다.
여러분 많이 들어와 주세요.
너를 봤다. 그저 웃음만 나온다. 난 이제 너를 몰라. 널 잊으리라. 저리 가 보지마 돌아보지도 마.
노래 소리가 크면 밖에서는 엄마가 하는 소리를 잘 못 들어요. 이거 알파벳 토핑 있잖아요. 알파벳 토핑은 얌뜨이가 줬어요. 그리고 다른 글리터들은 제 생일이 9월 30일이거든요. 근데 그 9월 30일에 아빠가 마이린 그 슬라임 만드는 세트를 사주셨는데 거기에 들어있는 토핑들을 넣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미사 모짜렐라 치즈 슬라임이었나? 네, 맞아요. 아니, 미사 모짜렐라 슬라임 그거를 진짜 퐁당하게 업그레이드를 시킨 겁니다.
정말 느낌 좋아요. 라타타를 틀어볼까요?
기나긴 너와 이 밤을 너와 이렇게 너와 기다린 너와 시간을 너와 이렇게 너와 어둠 속 red light 시선을 left right 우리를 건너 시작이 정말 가까이 온다 그건 뭐 겁나. 어디까지 더 깊이 빠져들지 중독돼 난까지 그렇게 뒤섞여버리지. 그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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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태워버려지게 내일은 없는 거야 no.
린! 잠깐 와봐. 다행이한테 실시간 좀 들어오달래. 내 거 지금 실시간 켜고 있잖아. 해줘. 그러면 저는 2명 이상 들어오시면 액괴 바꿀게요.
어디까지 더 그리 나빠질지 이 밤은 아침까지 그렇게 또 미쳐버리. 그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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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태워버려지게 내일은 우린 없는 거야 no.
여러분들은 여자아이들 중에서 누가 제일 좋으시나요? 저는 다 좋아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소연이 제일 좋더라고요. 소연, 수진이 이뻐요. 글리터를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무슨 글리터를? 이 알파벳 토핑이 3개 남았는데 그래도 넣어줄게요. 응? 더 넣었네. 라타타. 그리고 이 글리터를 넣어줄게요.
너무 많이 넣었다. 어떡하죠? 여러분, 저 끌게요. 안녕.